이번 영상은 이번에 확장된 보석 시스템에 관한 영상입니다. 보석 이 페이지가 나왔고 육성 보석이 추가됐으며 승급, 세공 시스템이 추가되었죠. 하나하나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보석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일 페이지 전체에 사 성 이상의 보석을 장착했을 때 해금됩니다. 지금 백 레벨쯤 넘어가는 대부분의 유저들은 해금되었을 거예요. 근데 급하게 지금 있는 보석 중에 좋은 거 막 장착하지 마시고 오 성이 좀 쌓여있는 분들은 육 성으로 만들어서 장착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합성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거죠. 일 단계 보석을 이 단계로 이에서 삼, 삼에서 사, 사에서 오까지 합성하는 건 기존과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오 단계 보석으로 만들어주는 게 일 단계. 이렇게 합성해서 오 성 보석들을 만들었으면 이걸 승급해서 육 단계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A등급 육 단계 공격력 퍼센트 보석을 먹고 싶으면 오 단계 A등급 공격력 퍼센트 보석이 있어야 돼요. 오 단계 보석을 등급과 옵션 그대로 육 단계로 확정 승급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시스템이 운빨로 겨우 승급시켰는데 그 승급한 보석조차 운빨로 등급이 나눠지는 더블 운빨 존망 시스템이었는데 거기서 벗어난 괜찮은 시스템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오 성까지는 운빨로 승급해서 좋은 등급 보석을 뽑아야 됩니다. 그리고 승급하다가 먹은 구린 오 성 보석은 승급의 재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합성하려고 보면 기존에 없었던 재화가 눈에 띄죠. 이 파편 같은 경우에는 혼돈의 전장 십육 단계 이상부터 드랍됩니다. 십오 단계까지는 보상이 없지만 십육 단계부터 이런 식으로 추가되죠. 보석과 똑같이 다섯 종류가 있는데 이 색상과 똑같은 파편만 드랍됩니다. 열화의 성채에서는 빨간색, 여명의 전장에서는 파란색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한 파편이 나오는 날까지 열쇠를 킵해뒀다가 도는 게 좋겠죠. 어차피 보석 같은 경우에는 이십 단계를 돌아도 사 성까지밖에 드랍이 안 되고 사 성 이하는 모두 합성 재료일 뿐이니까 파편 색깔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편을 모으고 원하는 옵션과 등급을 가진 오 성을 먹은 다음에 같은 색상의 구린 오 성을 재료로 넣어서 육성 보석으로 승급으로 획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육성 보석을 획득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승급 알아봤고 세공은 무엇이냐? 세공은 합성 메뉴에 있습니다. 간단하게 등급 reroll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없는 운으로 어떻게든 오 성 공격력 퍼센트 보석을 겨우 먹긴 먹었는데 D밖에 안 나오네. 그럴 경우에는 그 D등급이라도 육성으로 승급시킨 다음에 목표를 A등급 공격력 퍼센트 보석으로 집어넣은 다음 재료로 그 D등급 보석을 넣어서 천마종석을 사용해서 옵션은 그대로 두고 등급만 reroll하는 겁니다. 확률은 A등급은 오 퍼센트고 나머지 세 개 B, C, D 확률이 똑같습니다. B를 넣고 A를 노리다가 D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스킬룬과 축돌천장처럼 열 번째에는 확정으로 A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뭐 꼴랑 오 퍼센트로 A라고 하니까 너무한 거 아닌가 싶긴 하지만은 굳이 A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D랑 C밖에 없는 유저가 B등급 이상을 노리는 것만으로 충분하니까요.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reroll 한두 번씩은 할만합니다. 그러다가 천장 치면 하나씩 먹는 거고요. 당장 오픈부터 지금까지 혼돈의 전장 열쇠 손실 없이 써온 제 계정 보석 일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빨간색은 퍼센트 오 성 전부 못 구해가지고 사각형으로 박혀있는 거 아직 있고요. 깡스택도 박혀있습니다. 초록색은 그나마 오 성으로 해서 퍼센트를 다 구했지만 보면은 B등급, C등급, C등급, B등급 이런 식으로 박혀있어요. 보라색도 마찬가지고요. 뭐 D등급, C등급, B등급, B등급, 그리고 전부 다 마소감으로 받고 싶었었는데 추가 마력도 박혀있죠. 노란색은 정밀도로 도배하고 싶었는데 오성 정밀도를 못 먹어서 씨피라던가 방관 이런 게 박혀있고, 파란색이 제일 심각한데 오늘 지금까지 모은 거 다 합성하기 전까지는 사성 체퍼를 네 개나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상황에서도 이런데 이 페이지까지 박아야 되는데 전부 다 A등급으로 도배하는 건 사실상 무리죠. 그렇게 되기 전에 지금처럼 새로운 보석 시스템이 추가되는 게 더 빠를지도 모릅니다. 이 페이지가 일 페이지급으로 넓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삼 페이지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A등급 공격력 퍼센트랑 B등급 공격력 퍼센트는 한 개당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거 열두 개 해봤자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사 점 팔 퍼센트면 그냥 아티에 공포 한 개 안 붙었구나 생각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A등급만 생각하지 마시고 B등급 이상으로 노려서 차근차근 하나씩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D랑 C를 쓰기에는 너무 아깝고요. 지금 헌터 백이십 레벨, 전무 백이십 레벨, 스웨인 기초 방어력이 팔천육백 점이고 카나의 기초 공격력 팔천칠백 점인데 낮은 수치인 스웨인 팔천육백을 기준으로 잡고 오 퍼센트면은 사백삼십, 깡은 사백오십이니까 지금은 깡이 더 높죠. 낮은 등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퍼센트로 끼는 걸 추천합니다. 당장 크게 차이가 없는데 만렙이 조금 더 풀리면 퍼센트가 더 좋아지는 시기가 오거든요. 그래서 빨강, 초록은 퍼센트로 추천하고요. 파랑은 그냥 무조건 퍼센트입니다. 체력은 예전부터 퍼센트가 압도적이었어요. 체력 계수 캐릭터인 고토 서린까지 갈 것도 없이 공방 계수 캐릭터들도 체퍼가 좋습니다. 보라색은 마소감 추천하고 노란색은 정밀도로 한 개만 더 박으면 헌터들 구십구 퍼센트 오버되기 직전까지 해놓고 나머지 치피와 방관 챙길 예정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성으로 정밀도 한 개만 박아도 구십구 퍼센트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빼고 다른 거 하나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짧게 정리해보죠. 보석 합성으로 일에서 사성짜리 전부 합성해서 오성까지 올리고 오성 중에 옵션과 등급 좋은 거 육성으로 승급을 하는데 재료로 구린 오성 보석 넣으면 되고, 파편은 혼돈의 전장에서 구할 수 있다. 세공은 C급, D급만 자꾸 먹어서 빡치면 B급 이상을 노리면서 해볼만 하고, 빨강, 초록, 파랑의 전부 B등급 이상의 퍼센트 박는 걸 노리고, 보라색은 마소감, 노란색은 헌터들 정밀도 구십구 퍼센트쯤 가까울 때까지 장착하고 남은 자리에 치피와 방관, 등급 높은 거 적당히 박아주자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등급 높은 보석 많이 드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